국물이 사 인분, 이 인분만 끓여 먹을까?
몇 인분인데? 음,
초밥도 있고 하니까. 왜? 털어가 이래야 됩니다. 음. 털고 빨리 저어줘야 됩니다. 끝에 이거 이거를 그때 조개를 구하셔야 돼요. 너무 빨리 하면 조개가 찌개 붙고 조개가 찌개.
이런 나한테 만져갖고 오라고 했나? 뭐나 딸이랑 아빠를 그냥 아빠가 간다니까.
옷을 내가 바꿔 입었어.
이 맞다. 아빠 잠옷.
이게도 김치 또 이어줄게.
이렇게 다들 잠 잔다.
스시도 있네.
어, 안 들어다! 이게 뭐고 이게?
진짜?
주문을 근데 그 개수를 맞춘다고 양말을 샀는데 한 개 주문이 열 개 주문이구나.
어, 먹을 거 많아서 좋겠네. 어? 이것도 먹어.
근데 아빠
자,
이거 내가 시킨 거야?
그냥 소금.
어.
만두 어때요? 삼삼하죠?
아, 디자인이 엉망이 돼버리네.
어우, 맵다.
아니, 김치가 그래도 먹고 싶, 먹고 싶은 맛이다.
어. 어우, 맵다.
짜워요.
짭진 않고 맵다.
저는 기회로 봅니다.
석박지는 안 맵네.
어, 그렇지. 식기 내려간다 아닙니까? 무에서 물이 많이 나와.
내가 충격적인 사실을 아빠 보여줄까요? 엄마한테 이 맛있는데 칼국수도 그냥 엄마 삼삼하다.
이거를 무 줄게. 어, 어.
그때는 삼삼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먹으니까 엄청 맛있는데요. 해물 칼국수 맛이에요. 해물은 하나도 없지만.
아니다, 해물 많다. 이 집에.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집에 김치가, 어, 김치가 맛이 없으면 맛이 없다니까.
여기 안에 해물이 있네. 아빠 그럼 조개탕 따로 시켜도 맛있겠는데요?
음, 그냥 맛 없을 것 같아.
음, 난 맛있을 것 같은데. 엄마 씻어 먹어서 그럴걸? 완전 맛있어.
고.
그럼 나 그때 아빠, 엄마랑 같이 씻어 먹었나 봐요. 아, 소금 넣지 말라고 했나 보다.
음,
왜냐면 그때 맛은 전혀 다른데?
음, 자, 자, 자. 아, 그거 다 먹.
뜯기가 참으로 어렵군요.
김치가 맛있는 집.
아, 이거 그거 소스인데요?
맞다. 응. 위에 있는 거.
그건 뭐.
음. 아, 저봐. 어쩐지 불풍이 안 되더라. 아빠가 저어보고.
응, 족발집 이름이 뭔데?
아, 그거 안 지웠다. 그 우리가 먹으려고 했던 족발. 마녀 족발인가?
학생 쪽파. 학생.
그거 있잖아요. 신세계 백. 어, 힘들어 보인다. 맛있네. 맛있어.
커피 하나만 더 어디 갔나? 커피.
맛있네.
국물 좀 더 들까야? 이거는 멸치를 많이 쓰는 것 같더라.
아, 조개를 엄청나게 맛있구나.
조개, 무청 조개 이게 아무 맛이 없는 조개라니까 원래.
얘 이름 무청조개군요.
그러니까 딴 데는 이거 안 쓰잖아. 다 그거 쓰잖아. 바지락.
그냥 바지락도 아닌데. 사실 조개면 다 좋아하지.
이거는 그냥 멸치 다시하고 이 맛이 어우러져 가지고 김치 때문에 포인트다. 맞지?
자, 하나씩 말해봅시다. 코로나 끝나면 가고 싶은 곳. 맛집. 없어요? 난 조개구이요. 조개구이 너무 먹고 싶어요.
그거는 지금도 먹으면 안 되나? 그 밖에서 팔잖아.
안 되지. 이거 맛있잖아.
그거는 된다. 평일에 가면 된다. 사람 없을 때.
평일에 가야지. 화요일은 목요일.
음.
엄마 왜 이렇게 침이 갑자기 튀어요? 얼마나 매우면 <laughs> 침인지 땀인지 모르겠어.
너무 매워가지고 머리가 아파요. 아, 머리 아파라.
아빠는요? 어디 가고 싶어요? 제일 가고 싶은 거 딱 하나.
아빠 뷔페.
응.
뷔페 중에서도.
라센느 뷔페.
라세는
엄마는?
나는
맛집? 밥이 보야?
응.
음, 밥이 보야.
양은 못 먹지?
어, 먹지!
우리 백성들.
먹고 싶어요.
어.
근데 거기 닭이잖아. 내가 아빠한테 보낸데 봐봐. 현윤이도 요즘 블로그 하거든. <gasps> 제 블로그 많이 봐주세요. 아무튼 이름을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찾아보십시오. <laughs>
<laughs> 뭐 알아야 찾지.
육만 파워 블로그 중에 저 찾아보세요. 근데 참고로 저는 파워 블로거 아닙니다. 아니, <laughs> 아니 근데 현윤이도 블로그 하는데
아니 육만 파워 블로그에서 찾아라는데 자기는 파워 블로그 아니라면 뭐 왜 그러노?
아 몰라. 아무튼 기다려봐. 그래서 현윤이가 블로그 하는데 걔가 올린 양산집 대박이야. 내가 아빠한테 보여줬는데 대박이야.
나 화장 유명하지 그거.
양산집이 이름이 아니고 양산 땡땡땡인데 인디언 천막에서 자기만 고기 구워 먹는 거.
음.
가는데 한 시간 걸린대요. 근데 그냥 가족이랑 가기 좋다는데 그 다섯 명이서 배 터지게 먹어도 이십만 원.
음.
그 옆에 한우 파는 집이 따로.
음.
저래 가 저래 가는 길 아이가 그거가. 그 저래 갈 때 못 가면 되지.
아, 이십이 일 못 가는데 어떡하노. 이십사 일 못 가는데. 삼십이 일 날 갈까?
그러면 언제든지 갈 수 있잖아.
요가 참 못생겼나 아빠. 삐뚤삐뚤하네.
다른데 이렇게 못생겼다고 하다니 진짜 엄마 자격 탈락 아닙니까 여러분? 음. 그리고
이게 짧네. 이따가 무청 하나도 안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억수 짧네.
맞지?
물총이 짧다 물총이.
엄청 맛있다. 그리고
응.
뭐라. 내 너무 짧더라.
물총이 소금물이 나온다.
하나 먹다. 어. 그러니까 무청 조개 맛이 없어서 안 먹다니까. 맞지?
아 진짜
이건 조개도 그래 안 비쌀걸? 인분 얼만데?
짱짱.
블로그 글 올렸는데 어제 그거 야크치즈 올렸거든요. 그래서 비똥이 거라서 올렸는데 비똥이가 한번 냄새 맡고 버리고 가요. 그래서 내가 먹는 영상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야쿠치즈라.
내가 한번 먹는 척하면 비똥이가 먹어주지 않을까 지금 기대.
안 먹는다, 가. 가.
근데 진짜 장난감 저 한번 물고 그냥 버리더라. 강아지들한테 요즘 최고의 그거.
엄마 씻어줄게.
근데 비똥이 왜 안 먹는데?
비똥이 강아지가 아니니까요.
응.
비똥이는 자기가 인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는 것을 다 탐하고 있. 아빠도 왔는 것 같다.
아빠 안 맵나? 아, 콧구멍, 다, 땅구멍 다 열렸다.
옛날에 아빠는 맵찔이었는데 나처럼.
응.
근데 이제는 아빠가 우리 집에서 킹왕짱 맵기 대왕이.
좀 잘라라.
잘라놨는데요. 잡으시면 돼요. 아이, 손 빼고 젓가락 잡으세요.
음, 코로나 시대.
그러면 다 해놨구만, 내가. 저도 잡아주세요.
아까 전에 족발 우리가 보는데 엄마가 너무 궁금해서 저 한 입만 테스팅 해보면 안 돼요? 그래서 그 아저씨가 그거 파는 청년이 그거 아 코로나 때문에 지금 그게 안 됩니다 했어. 근데 엄마가 코로나를 까먹은 거예요. 자기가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그래서 아 한 조각만 주시면 안 돼요 진짜. 그래서 아니 코로나 때문에 그거가 안 됩니다 했는데 엄마 계속 코로나를 안 듣고 계속 뭐 때문에 안 되는데요. 저 한 입만 주세요 해가지고 <laughs> 내가 옆에서 엄마 코로나 했더니 화들짝 놀라서 아 맞다 코로나 이렇게 했어.
맛이 비교가 해봐가 어느 걸 사야 될지 모르겠는 기라.
근데 원래 되는 데였대 거기가.
근데 아저씨가 잘라, 자르고 있는 기라.
원래 해준다고 했음.
조금만 주면 되지.
아, 그리고 원래 되는 데였음.
나 꼭 살 건데.
그리고 원래 우리가 계산을 했거든 돈을.
응. 응.
그래가지고 우리 거 한 입 먹으면 안 돼요 이렇게 계속 얘기했는데 계속 안 된다고 하는 걸 못 듣는 거예요 엄마가. 거기 시끄러워가지고.
이제 늙어가는 것 같아.
알았어요. 아빠가 나중에 싸는 거 보세요.
줄 섰더라. 계란김, 계란김밥이 돼?
밥 대신 계란 두 단 들어간 김밥. 이제 부산에.
아니다. 로, 롯데 감귤찜도 있었는데 막 없어지더라.
맛없다, 그거.
그건 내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맛없을 것 같은데.
맛없다. 그냥 그거 해먹어라.
좀 자르면 안 되나?
그거 그냥 먹으면 된다, 그 정도는.
근데 뭐 그거 약간 베지터리안들 뭐 위한 거 아니에요? 유행인 것 같은데.
아, 유행이다, 그거.
난 애초에 채소를 싫어하는 육식파인데.
아, 눈, 눈물까지 난다.
육식파가 영어로 뭐예요?
너무 매워가지고.
국물이 진짜 시원하네.
오늘 좀 진한 것 같아.
어, 얘도 엄청 진해. 아빠.